지금 보이는 자세가 여러분의 자세는 아닌가요? 이렇게 옆으로 누워 휴대폰을 보게 되면 어깨가 눌려 어깨 통증이 발생하고 등이 굽고 목 통증 및 팔저림까지 나타납니다. 또한 옆구리가 좁아지면서 근육 불균형으로 인해 허리 통증과 다리 저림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결하는지 지금부터 네 가지 동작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입니다. 등이 굽어 있는 게 가장 시급한 문제이기 때문에 등부터 펴야겠죠? 자, 지금부터 등 펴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우리 와이프처럼 네발기기 자세를 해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팔꿈치를 바닥에 붙입니다. 그리고 손으로는 목 뒤에 깍지 껴서 목이 젖혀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그대로 엉덩이가 뒤로 뻗는다는 느낌으로 쭉 뒤로 다시 쭉 후 호흡 내쉽니다. 좋아요. 이때요, 안 좋은 예시 한번 들어볼까요? 허리가, 그렇죠. 허리가 젖혀지면 안 돼요. 이렇게 요렇게 돼야 돼요. 이쪽 편이 펴져야 됩니다. 이거 열 번 시행할게요. 자, 쭉 후 내쉬고 다시 후. 정말 시원합니다. 이거 정말 시원해요. 후. 너무 좋아요. 다시 후, 넷. 한 번 더 후. 좋아요. 다섯. 엉덩이가 그대로 뒤로 가죠. 그대로. 뭐 굽거나 골반이 젖혀지거나 하지 않죠. 일곱. 다시 후. 여덟. 너무 좋습니다. 한 번 더 후. 아홉. 한 번 더 후. 오케이, 좋아요. 자, 요렇게 등뼈를 펴는 동작을 했다면 이제 등의 근육을 강화할 겁니다. 이건 앉아서 할 거예요. 저를 보고 앉아볼까요? 자, 두 번째 동작입니다. 바로 와이 티 더블유 엘 동작인데요. 서서도 할 수 있으나 만약 서서 하게 되면 안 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앉아서 준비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양반다리를 하고 앉아도 되고 아니면 의자나 뭐 소파나 편하게 다리를 내리고 앉아도 돼요. 지금부터 우리 와이프의 시범과 함께 와이 티 더블유 엘 동작 한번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을 Y자, 다음 T자, 다음 W, 다음 L 이런 식으로 팔을 구성해서 천천히 움직여주면서 등 뒤를 쪼아주는 운동이에요. 등뼈를 유연하게 만들었다면 이제는 등뼈 주변 근육을 강화해서 굽은 등을 펴는 동작을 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와이 티 더블유 엘. 지금부터 십 회 시작하겠습니다. 자, Y T W L 다시 오케이, 좋아요. 좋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그냥 티비 보면서 하는 거예요. 티비 보면서, 티비 보면서, 티비 보면서, 티비 보면서, 티비 보면서. 좋습니다. 어때요? 여기까지 너무 쉽죠? 그 다음 운동도 너무 쉬워요. 앉아서 하는 거거든요. 우리 요거 조금 지루하니까 바로 세 번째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눌려서 통증이 있는 어깨를 강화하는 운동이에요. 바로 회전근개라는 근육을 운동할 건데요. 여러분 모두 다 아는 방식인데 조금 더 안전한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우선 준비물은 이렇게 물을 어느 정도 담은 물통이나 아니면 집에 있는 잼통 혹은 약간의 무게가 될 수 있는 뭐든지 괜찮습니다. 그걸 눌린 쪽 혹은 안 눌린 쪽 둘 다 상관없으니까 한쪽에 잡습니다. 이렇게 잡죠? 그런 다음 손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자, 평소 같았으면 이렇게 어깨를 일자로 만들어서 천천히 이렇게 했을 텐데요. 이렇게 하게 되면 어깨에 좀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앞으로 가줍니다. 한 삼십 도 정도. 여기에서 한 삼십 도 정도 앞으로 가준 범위에서 천천히 내렸다가 여기서 올라옵니다. 쭉 하나. 좋아요. 이걸 할 거예요. 이걸 몇 회? 이거는 삼십 회씩 합니다. 삼십 회씩. 자, 빠른 화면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삼십 회 시작. 이때 중요한 점이 어깨가 말리면 안 돼요. 무슨 말이냐면 하다 보면요, 힘들어서 어깨가 이렇게 말려요. 그, 그러면 안 돼요. 어깨를 그대로 고정해 놓고 천천히 쭉 하나, 둘, 올라오면서 후, 후. 좋아요. 뭐든지 호흡과 함께 운동을 해야 정말 포텐셜을 터뜨릴 수 있어요. 그러면 후 올라올 때 후. 좋습니다. 이때 중요한 점이 또 하나, 하다 보면 어깨가 올라가게 됩니다. 절대 어깨가 올라가면 안 됩니다. 천천히 어깨를 내리고 시행합니다. 자, 열 개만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제가 만지고 있는데 정말 운동이 잘 되고 있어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어깨가 불타는 게 느껴지시나요? 어깨 운동은요, 특히 우리 작은 근육과 이제 삼각근이라는 큰 근육 모두 다 번 운동이에요. 태우는 운동이기 때문에 꼭 어깨를 불타도록 한번 태워보세요. 자, 네 번째 동작입니다. 옆으로 이렇게 누워있게 되면요, 아래쪽은 늘어나고요, 위는 좁아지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쪽은 디스크가 빠져나오는 공간이 좁아들게 되고 이쪽은 넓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있는 요방형근 또한 길이가 짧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근육 불균형이 발생하고 신경이 빠져나오는 통로 또한 한쪽은 좁아지고 한쪽은 넓어지고 또 관절이 한쪽은 맞물리고 한쪽은 열리고 하는 변화가 있기 때문에 이걸 정상화시키는 스트레칭을 꼭 해줘야 돼요. 정말 쉬우니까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우선 옆으로 눕는 이 자세를 취합니다. 그리고 고관절을 구십 도로 접고 위에 다리를 밑으로 쭉 내려주세요. 이렇게 동작을 하시고 그 다음 위에 다리를요, 지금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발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렇죠. 그런 다음 뒤꿈치를 이용해서 밑으로 쭉 밀어주는 겁니다. 늘어나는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스트레칭 하는 거예요. 얼마만큼? 삼십 초 이상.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쭉 뻗어볼까요? 후 내쉬면서 이완. 자, 스트레칭을 할 때는요, 천천히 코로 한 오 초간의 숨을 들이마시고 한 육 초, 칠 초 정도로 천천히 뱉어주세요. 천천히 숨을 깊게. 이게 여러분들의 몸에 이완을 좀 더 도울 겁니다. 다시 힘 풀었다가 한 오 초 정도 있다가요, 그대로 똑같이 합니다. 뒤꿈치로 쭉 뻗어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이거예요. 이렇게 스트레칭, 스트레칭, 스트레칭. 누워서 시간 날 때마다 하시면 뭐 따로 시간을 안 내도 되는 그런 굉장히 간단한 동작이에요.
여러분, 옆으로 누워서 핸드폰을 보는 자세는요, 언젠가는 고쳐야 되고 안 하면 안 할수록 좋은 자세는 맞습니다. 하지만 저도 굉장히 많이 취하는 자세고 제 주변에도 굉장히 많이 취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안 취할 수는 없어요. 왜? 몸에 익었어요. 그래서 옆으로 누워서 핸드폰을 한번 봤다면 오늘 영상을 또 한번 기억해서 오늘 영상에 있는 네 가지 운동 꼭 한번 따라해서 옆으로 누워 핸드폰 봤을 때의 통증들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꼭 한번 따라해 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